전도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봅시다. 성령님의 감동으로 전도합시다. 아이들과
치며 전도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전도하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 함께 갑시다.
술
마시고 당구치고 죄만 짓다가 오늘 밤에 죽으면 어찌하리요. 유황불이 팔팔 끓는 지옥으로 길을 가며 슬피 울며 떠나가리라. 할렐루야 기쁨으로 전도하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 함께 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영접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는 권세를 주십니다. 통역해 주세요. 자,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통역을 하고. 자, 어, 사랑의 주님,
여기는 영어 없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하드립니다.
아멘.